오늘은 분노를 넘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21절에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하지 않았느냐? 여기서 옛 사람에게 말한 바라는 이 표현은 그냥 아주 일반적인 표현으로 바꾸면 이런 겁니다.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우리가 배워오기는 이렇게 배우지 않았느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에 대한 전통적인 시각, 율법에 대한 전통적인 해석, 그것을 이런 식으로 표현한 겁니다. 너희들이 옛날부터 옛사람들에게 이렇게 배워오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제 새로운 해석을, 새로운 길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계십니다. 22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여태까지 그렇게 배웠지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옛사람에게 너희가 이렇게 배우지 않았느냐? 전통적으로 너희가 이렇게 배우지 않았느냐? 오케이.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이 그 전통적인 가르침을 없애려고 오신 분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것을 초월해서 새로운 해석, 새로운 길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시기 위해 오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새롭게 가르치겠다. 새로운 진리의 길을, 새로운 기독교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어떤 율법에 대한 해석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그게 뭐냐? 오늘은 살인과 관련된 율법인데요. 이게 아주 파격적으로 바뀌어져 버립니다. 뭐냐? 살인하지 말라. 그러면 살인하는 자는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 너희가 배우지 않았냐? 이건 뭐 상식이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도 사람을 죽이면 안 된다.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뭐라고 말하시냐? 사람을 죽이면 안 된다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고, 그건 너무나 당연한 거고, 내가 다시 너희에게 가르치는 것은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형제에게 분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거기에 덧붙여서 형제에게 라가라고 하는 자, 번역을 하기가 어려워서 라가라고 그냥 그렇게 원 그 발음을 했는데요. 그냥 그 의미는 비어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직역을 하면 이게 머리가 텅 빈 놈, 약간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뒤에 나오는 미련한 놈이라는 말하고 이렇게 비슷한 말이에요. 바보, 멍청이, 뭐 이런 거죠. 근데 그거보다는 좀 더 좀 강한 욕, 욕입니다. 욕. 이게 당시에 쓰여졌다. 우리가 그냥 흔히 바보, 멍청이 뭐 이러는 것처럼 거기다 물론 좀 더 센 그런 의미의 욕이에요. 자, 그렇게 분노하면서 형제에게 욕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을 죽이면 안 되는 건 당연한 거고, 그 사람에게 대해서 분노하며 그들을 막 경멸하며 막 욕하는 자, 그런 자들도 심판을 받고 심지어 지옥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건 뭐 완전히 의미가 달라지는 거죠. 도대체 예수님은 왜 이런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신 걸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율법에서 벗어난다는 것이 그게 무율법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 율법의 의미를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그 율법의 의미를 더 잘 지키기 위해 어떻게 보면 더 부담스러운 길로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사람을 죽이지 말아야 된다는 건 뭐 너무나 당연한 거고, 너희가 그 정도에 만족하지 말고 분노하거나 상대방을 경멸하는 그러한 행동을 하지 말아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왜? 왜 그럴까요? 이 분노하고 누군가를 막 경멸하는 마음들은요, 사실 뭐 그럴 수 있죠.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흔히 어떤 형태로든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러한 심리 속으로 우리가 가만히 잘 들어가서 살펴보면 그러한 마음들이 점점 자라나서 폭력적인 상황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물론 많은 경우에 그냥 그렇게까지 이어지진 않겠죠. 하지만 그게 하나의 뭐랄까요? 불행한 씨앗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텔레비전을 보면서 어우, 막 어떻게 사람이 저래. 여러분, 그 사람의 주변 사람들은 그 사람이 그럴 줄 아무도 몰랐다는 거예요. 내가 뉴스에 나오는 저런 사건의 주인공이 되지 말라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살인자가 따로 있고 도둑놈이 따로 있고 나쁜 놈이 따로 있다고 자꾸 생각하기 쉽지만 다 평범한 사람들이 그러한 상황까지 어떻게 보면 끌려가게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를 끌고 가는 것이 무엇이냐? 누군가에 대해서 분노하고 경멸하는 마음. 그 마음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폭발하면 그런 사건이 벌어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더 근원적인 문제를 지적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람을 죽이는 누군가와 사람을 죽이진 않지만 사람을 죽이고 싶어하는 누군가의 마음은 동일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고. 사람이 볼 땐 다르죠. 난 안 죽였어. 내가 뭐 마음만 그랬지 내가 안 그랬어. 사람의 법에는 마음까지 판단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만약 내가 사람을 죽이지는 않았지만 사람을 죽이고 싶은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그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살인자의 마음과 무엇이 다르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지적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분노와 경멸의 마음들을 버리라는 거예요. 그걸 쌓아놓지 말라는 거예요. 아이 뭐 하나님, 아이 목사님, 그 뭐 조금 뭐 그럴 수 있죠. 맞습니다. 조금 그럴 수 있죠. 근데 그게 그 조금이 언제 어떻게 쌓여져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는 그건 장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할 수만 있다면 우리의 분노와 경멸의 마음들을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것이 중요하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막 화날 때가 있지요. 뭐 텔레비전을 보다가 막 분노할 때가 있지요. 아, 저런 인간들은 그냥 싹 없어져 버려야 되는 거 아닌가? 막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지요. 그러다가도 불현듯 그런 제 마음을 돌아봅니다. 아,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나는 저 사람보다 나은 사람인가? 내가 지금 누구를 판단하고 있지? 하나님 앞에 다시 회개하며 엎드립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전혀 분노하지 말고 전혀 욕도 하지 말고 살아라. 단순히 그런 어떤 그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에 대한 율법적인 차원을 말씀하고 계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에 누군가를 향한 분노와 경멸의 마음, 그건 좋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그건 좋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러한 마음들을 내려놓아야 된다. 예수님은 더 깊은 우리의 마음의 길까지도 지금 살펴보시면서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 정도만 돼도 사실은 참 어려운데 거기서 한 걸음을 더 나가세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느냐? 23절 이하에 보니까 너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려다가 네 형제가 너에게 원망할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배 드리는 거 그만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배를 드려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뒤에 법적인 비유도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핵심은 그거예요. 핵심은 먼저 화목하고 그 후에 예물을 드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거는요, 어떻게 보면 결과입니다. 결과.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이런 어떤 순서에 따라 이렇게 드리는 예배 있잖아요. 이 예배는 하나의 결과예요. 정말 중요한 건 뭐냐? 이 주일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살았던 그 한 주간의 삶이 사실은 진짜 우리의 예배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야 한다는 거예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나중으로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먼저 너희가 화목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라.
이거를 율법적으로 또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막 교회 이렇게 오다가 나 누구랑 싸웠는데 화해를 안 했네? 지금 당장 가서 해야 되겠다. 이런 어떤 율법적인 차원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뭐 그럴 수 있다면 그냥 좋겠지만 중요한 건 나의 마음과 삶의 어떤 방향성과 가치관과 이런 것들이 어떤 우선순위에 따라서 우리 앞에 놓아질 것이냐. 먼저 화목하고 그 후에 예물을 드리는 게 순서라는 거예요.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배는 그것을 한 번 더 확인하고 다시 그러한 삶을 우리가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준비하는 거죠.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100번 잘 드리면 뭐합니까? 삶이 형편없으면 아무 소용없는 거죠. 오히려 예배 시간에는 오히려 더 자유롭고 더 편하게 언뜻 사람들이 볼 때는 예의 없어 보일지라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예의가 있는 게 더 중요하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목사지만 내가 목사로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 할 때 여러분들 앞에 서 있는 순간만이 아니라 사실은 여러분들이 나를 안 보는 그 순간의 삶을 더 신경 씁니다. 그 시간이 더 길기도 할 뿐더러 그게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이 보는 순간에는 제가 거룩하게 보이지는 않을 거예요. 제 스타일이 여러분들이 보실 때, 아, 우리 목사님 참 영험하시고 참 거룩하시고 정말 훌륭하신 분이다. 아마 그렇게 보여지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그나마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이 보지 않는 자리에서 저는 더 신경을 쓰고 하나님 앞에서 목사로서 바르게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게 더 중요하니까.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 앞에서 뭐 교회 나와서 지각하지 말아라, 뭐 결석하지 말아라, 졸지 말아라. 제가 언제 생전 그런 얘기 하는 거 본 적 있습니까? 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제가 그걸 다 확인할 수 없지만 여러분들의 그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 진리의 길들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라는 거죠. 기도하는 거죠. 또 그것을 기대하면서 여러분한테 이런 말씀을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그런 어떤 새로운 율법의 길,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새로운 기독교의 그러한 어떤 모습들을 따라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바꾸고 그 진리를 따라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기독교인의 삶이죠. 겉으로 드러난 겉보기에 그럴싸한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사람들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그 성경의 진리를 따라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새로운 그 진리의 길을 따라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내 삶의 우선순위가 뭔지 그걸 뭐 눈으로 어떻게 확인할 수 있습니까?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건 드러나게 돼 있어요. 진짠지 가짠지. 그리고 사람들은 알지 못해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신앙인이지 사람들 앞에서 살아가는 신앙인이 아니잖아요. 오히려 사람들 앞에서는 자유롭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더욱더 경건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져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더 부담스럽죠. 겉으로 어떤 것들을 지켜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는 것도 사실은 힘들긴 하지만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의 상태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하지만 우리가 진실되게 나아간다면 오히려 이거는 우리에게 구원이 되고 자유가 됩니다. 겉으로 뭘 했냐 안 했냐를 따지면 정말 피곤하잖아요. 근데 내가 정말로 진실되다면 상대방이 그 내 진실된 마음을 알아준다면 그것만큼 자유로운 게 어디 있어요. 그럼 뭐 겉으로 뭘 했냐 안 했냐 때문에 어려울 필요가 없잖아요. 내가 네 마음을 알고 네가 내 마음을 알면 편한 거죠. 거기에 자유함이 있고 거기에 해방이 있고 거기에 구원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그러한 구원의 길을 제시해주고 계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오늘 이러한 가르침도 이걸 또 율법적으로 받아들이면 또 마음까지 막 어떻게 해야 돼? 이건 율법적인 생각이에요. 그러라는 게 아니고 너희의 마음의 우선순위와 마음의 방향과 삶의 어떤 목적들을 제대로 위치를 잡고 나아간다면 우리의 부족한 모습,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은 그건 상관이 없어요. 그래, 네 마음 내가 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아시는데 누가 나에게 뭐라 그럴 수 있습니까? 사람들은 나에게 뭐라 그러고 사람들은 나에게 손가락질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내 마음을 아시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 복음의 길, 이 예수님이 제시하는 이 새로운 기독교의 길은요, 어떻게 보면 너무 어렵고도 쉬운 길이에요. 율법적으로 생각하면 한없이 어려운 길이고, 왜? 행동만 조심할 게 아니라 마음까지 조심해야 되니까 이건 뭐 더 부담스럽죠. 하지만 이걸 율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복음적으로 받아들이면 이것만큼 쉬운 길이 없습니다. 왜? 하나님 내 마음 아시니까. 이것만큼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너무 자유로워서 탈이죠. <laughs> 그렇죠? 가끔 저희 집 사람이 저한테 그래요. 너무 자유로워서 <laughs> 탈이라고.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아 그래, 내가 또 너무 자유로우면 안 되지. 사람들이 또 보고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주일에는 제가 양복도 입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냥 저한테만 저만 생각하고 한다면 전 주일날도 양복 안 입을 것 같아요. 이게 뭐 이게 필요한가? 넥타이 매고 이게 중요한가? 그냥 뭐 티셔츠 입고 나올 수도 있고 정말 뭐 더 편하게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제 아 그래도 또 사람이 보는 것도 신경 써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제가 최소한의 이런 어떤 예의를 갖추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로 자유로워요. 거기에 기쁨이 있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의 기쁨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다면 하나님은 그러한 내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다른 거는 다 사실은 필요가 없는 거죠. 거기서 오는 자유로움이 우리 기독교가 가르치는 복음의 핵심이다. 여러분들이 그것을 알고 이제 이런 비슷한 구조로 앞으로 몇 번 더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때 가서 이 구조를 반복하지는 않겠습니다만 이제 이렇게 예수님께서 새로운 기준들을 우리에게 제시하시고 새로운 길을 우리에게 펼쳐 보이신다. 여러분들이 그러한 어떤 구조를 이해하시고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그런 새로운 길을 따라 더 자유롭고 더 기쁜 우리의 신앙생활을 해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우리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길은 어떤 길입니까? 율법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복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그 새로운 기독교의 길을 우리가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